너무너무 오랜만에 돌아온 날갱티비입니다. 사람들이 어, 저희 날갱티비에 대한 끊임없는 관심으로 <laughs> 저희한테 언제 날갱티비 올라오냐고 많이 물어보는 것 같아요.
네.
갱님도 그런 질문 많이 들으셨어요?
정말 많이 듣고 들을 때마다 가슴이 철렁철렁.
네. 그래서 저희가 찍고 싶은 그 주제 기획 같은 거는 이제 노트에 쭉 이렇게 많이 있어서 찍고 싶은 건 많은데 의외의 문제가 항상 발목을 잡더라고요.
네. 네. 바로 장소의 문제인데 항상 촬영 아이디어는 넘치는데 이걸 어디서 찍어야 할지 고민이 많이 되더라고요.
맞아요. 네. 음. 음. 맞아요. 그렇다고 막 아무 데서나 찍자니 소음 같은 게 걱정이 많이 되고 또 옆에 사람이 막 나오면은 안 되니까 어, 그런 문제도 있고 그래서 주로 저희가 보통은 마치고 수월 회의실에서 찍거나 아니면 주말에 카페를 여기저기 돌아다니다 결국은 선릉에 가서 <laughs> 회사 회의실에서 많이 찍었는데 항상 이 장소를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지 고민입니다.
네. 음. 네. 음. 네. 음. 네. 나리님, 근데 이미 그런 서비스가 많이 있잖아요.
네? 아, 장소 찾는 서비스요?
네.
아, 어떤 거예요?
바로.
<laughs> 편집점 이미 잡으시는 건가요?
네. 바로 스페이스 클라우드.
음. 이제 여기에 쫙 나오는 건가요? 아, 좋아요.
네, 네. 편집해야죠. 네.
아, 스페이스 클라우드.
네.
어, 근데 그 서비스는 알고 있긴 했는데, 보통 그게 뭐 강연이나 그런 뭐 커뮤니티 모임 같은 장소 찾는 거 아니에요?
네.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어, 너무 이거 오래 묵은 짐도 안 돼.
제가 들어가서 보니까 그런 커뮤니티 모임 장소뿐만 아니라 정말 다양한 장소에 예, 그런 공간들을 예약할 수 있더라고요.
아, 음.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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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촬영 스튜디오에 아예 채널도 있더라고요.
아. 아, 촬영 스튜디오도 따로 정해져 있는 거예요?
네.
그러면 저희가 거기에 가서 촬영하는 것까지.
예약을 한번 해서 다음 편은 우리가 또 새로운 공간에 가서 촬영을 해보면 어떨까?
예, 예. 좋아요. 음. 아하. 좋다.
이거 봐봐요.
아, 어, 이렇게 뭔가 저는 이런 것만 있을 줄 알았는데, 뭐, 아, 레저 시설 이런 것도 있네요.
네, 뭐 한옥도 있고 엠티 장소 이런 거 있습니다.
어, 우와, 아, 루프, 아, 루프탑, 의외의 장소, bridal shower.
코워킹 스페이스도 있고.
이런 거를 이제 사람들의 트렌드도 알 수 있네요.
네.
어떤 것 때문에 장소를 찾는지.
네.
음, 음, 네, 음, 좋아요.
저희는 우선 촬영 스튜디오가 필요한 거니까 촬영 스튜디오를 들어가 보죠.
와, 아, 이런 거는 약간, 뭐랄까, 이- 드라마 같은 거 찍는 데구나.
음, 네. 되게 많죠. 전 여기 가면 네, 되게 끌리더라고요.
네. 어, 여기 예뻐요. 어, 이런 데 예쁘다.
음.
와, 이런, 근데 생각보다 얼마 안 하네요.
네, 이제 시간 단위로 빌릴 수 있는 것 같고.
음, 네. 저희는 뭐 촬영은 한 시간 만에 끝나니까 한 시간이면 될 것 같은데?
그쵸? 네, 그렇게 지역을 한번 해서 저희 둘 다 가까운 뭐 홍대,
음, 음. 홍대? 음.
네. 또 날짜를 네, 뭐 이번 주말로 해볼까요?
네.
여기 어때요?
좋아요. 여기 되게 예쁘다. 약간 우리 좋아하는 스타일인데.
그쵸? 나래님 이거 대박.
응? 왜, 왜? 이거 왜 무, 어?
무료 대관 이벤트.
이거 왜 무료예요? 어? 이거 굉,
아, 오픈한 지가 얼마 안 돼서 현재 왠지 이벤트인가 봐요.
어. 아, 어, 위치도 완전 좋은데요?
대박. 그냥 들어왔다. 이게 무슨.
우리 진짜, 진짜 모르고 짜고 한 거 아니잖아요.
어.
대박 사건.
바로 예약해볼까요?
어어어.
<gasps> 진짜 대박이다.
짱 좋다. 다, 주말에 찍는 걸로, 다음 주말에 찍는 걸로 바로 해봐요.
네, 오케이.
근데 여기 약간 오픈 스튜디오인데? 근데 완전 새 건가 봐.
여기가, 네, 근데 이제 승인이 좀 돼야 되는 것 같아요.
아하. 어, 근데 개인 방송도 괜찮겠죠?
우선 한번 기다려보죠. 운에 맡깁시다.
네. <laughs>
대박.
음?
대박입니다.
네. 저희가 이것저것 찾는데 조금씩 또 좀 저렴한 거 찾아볼까 하다 보니까
무료 대관
네. 무료 대관 이벤트를 하고 있는 곳을 찾았습니다.
찾았습니다.
진짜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.
네, 어떻게 이런 행운이 또.
어, 한 번도 저희가 이거 스튜디오 대관하는 거 생각도 안 해봤거든요.
네.
딱 들어가니까 이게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무료로 이벤트를 하는 것 같아요.
네, 물론 아직 좀 기다려봐야 결과를 안내받을 수 있지만,
어, 승인을 나야 되는데 어쨌든 그게 기다려보고 저희가 그게 된다고 하면은 거기에서 촬영한, 어, 또 다른 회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모두 행운을 빌어주시고요.
네, 혹시 남는 공간 있으시면 네, 저희 주로 주말에 찍으니까요.
네, 언제든지 연락주세요. 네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또 올게요.
네, 안녕.
우리 이제 자주 찍어요.